안녕하세요. 수지맞은 캐나다의 수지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일하는 시간을 줄였거나 떠나야 했었는데요. 반대로 별로 영향을 받지 않았거나 더 많은 인력이 필요하게 된 직종도 있다고 합니다. 요즘과 같은 시기에 캐나다에서 수요가 높은 10개의 직종은 무엇인지 한번 저와 같이 알아볼까요? 이것은 CIC 뉴스를 참조하였습니다. 첫 번째, 고객 서비스 담당자. 코로나 시기에 들어서면서 슈퍼마켓 등의 일부 도소매점들은 사재기 등으로 인해서 매상이 급증하고 있는데요. 특히 스트레스를 겪고 있는 소비자들이 많아지면서 전문적인 소비자 응대 및 서비스 제공이 요구되는 상황이 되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구매 및 환불 등에 있어서 소비자들을 효율적으로 응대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필요하게 되었다고 하네요. 두 번째, 운전사. 온라인 쇼핑 등의 증가로 인하여 물류 배송 및 배달 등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들을 위한 운전사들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간호사. 특히 인구의 노령화가 계속 진행 중인 캐나다에서는 간호사 등 전문 의료 인력들이 부족해지고 있는 실정이었는데요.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 간호사 수급의 증가가 반드시 필요해 보이네요. 2022년까지는 캐나다가 약 6만 명의 간호사가 부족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일반적인 노동자. 캐나다 전 지역에서 일반적인 노동자들이 부족한 분야가 많다고 하네요. 다섯 번째, 엔지니어. 캐나다에서는 예전부터 엔지니어들의 수요가 높은 편이었는데요. 요즘과 같이 락다운이 진행 중일 때는 많은 사람들이 각 가정에서 지내고 있기 때문에 전기 수요가 높아지고 있어서 이에 따른 전기 기술자들의 수요 또한 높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소프트웨어 개발자. 코로나로 인하여서 4차 산업의 진행이 더 앞당겨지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온라인 활동의 수요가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분야의 인력 수요가 높아질 것이라는 것은 아마 당연할 것 같네요. 일곱 번째, 회계사. 요즘과 같이 비즈니스 환경이 어렵고 미래가 불투명한 상황에서 각 개인과 기업들은 자본 투자 및 재테크 분야에서 회계사들의 조언이 반드시 필요한 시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 인적자원 관리자. 코로나 시기로 인해 직장에서 코로나 안전법 등을 준수하기 위해 직원 교육 등이 중요해지고 있는 실정이고 재택근무의 원활한 진행이 필수인 상황인데요. 이러한 환경에 적합한 직원들을 선별하고 교육할 수 있는 전문가들이 필요하다고 하네요. 아홉 번째, 투자 전문가. 불확실한 투자 환경에서 자본을 지키고 이익을 높일 수 있는 투자 전문가의 수요가 높다고 합니다. 마지막 10번째, 기술 분야 관련 종사자입니다. IT 분야를 포함한 기술 분야는 예전부터 인력이 부족한 상황인데요. 이 때문에 캐나다 여러 주에서는 이 분야를 타겟으로 하는 이민 정책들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이 분야의 수요가 매우 높은 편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4차 산업혁명이 들어서면서 더욱 가속화되리라 생각되네요. 코로나로 인하여 인력의 수요가 줄어든 직종도 있겠지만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수요가 늘어난 직종도 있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 모두 하고 싶은 일 다 하실 수 있는 시기가 빨리 오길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